안녕하세요. 강산부동산 홍경 소장입니다. 오늘도 강산부동산TV를 방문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도시 전체가 박물관인 경주시의 포석정 바로 앞의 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천년고도 경주의 관광이 나날이 발전하고 있으며 관광지의 입구에 위치하여 게스트하우스 건축이 가능한 대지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취락지구, 특화경관지구, 역사문화환경보존지역으로 건폐율은 60%, 용적률은 150%까지 건축이 가능한 지목은 대지이며 면적은 291제곱미터 88평입니다. 현재 주택이 있으나 조각예술품 작업장으로 사용 중인 건물로 전혀 건물은 사용할 수 없을 정도의 상태로 철거 후에 카페나 게스트하우스 건축을 추천드립니다. 주택은 블록조로서 34.7제곱미터 10평이며 건축물 대양상 1959년도 준공된 단층의 단독주택입니다. 본토지의 바로 앞에는 개울이 흐르며 주변에는 한옥 펜션과 카페가 위치하여 바로 앞 50m 부근에 포석정이 위치합니다. 본 대지의 가격은 평당 200만원이며 전체 매매 금액은 1억 8천만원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창에 올려주시면 최대한 빠른 답변 드리겠습니다. 내일 새로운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